할머니 어디가? 어디가? <laughs> 진짜? 어디가?
도영당.
아?
도영당.
수영장. 아빠 인사했어? 아빠 인사 했어나? 인사하고 가자. 인사.
아빠, 아빠.
잘 갔다 올게.
잘 놀다 와.
혼자 열심히 일하고. 알았어, 갔다 올게.
자, 바이바이.
바이바이 했어? 마스크 벗지 마, 알았지? 난 지금 수영장 가고 있어요. <laughs> 여러분, 여기는 백테밀인데 근데 너무 이뻐졌다. 손 잡아.
안녕? 혜선 안녕?
혜선이 인사했어?
안 했어.
인사해야지. 시리나 привет. <laughs>
привет.
어, 람세스 привет. 근데 여기 어디에 수영장 있다고? 다 왔어요. 너무 힘들어. 아, 맞다. Здравствуйте. <laughs>
손 잡아 빨리 빨리.
가자. 할머니 알았어. 사줄게. 이따 가자. 아, 사줄게. 가자 빨리. 혜민아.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. 우리 자리다 여기. 아, 여기는 사람 부를 때 빨간색으로 바꾸면 부르는 거고 이렇게 하면 안 부르는 거야.
또 있어. 수영장이 또 있어, 엄마.
그래, 그거 애들 거야. 알았지? 물 먹으면 안 돼, 알았지? 좋아? 재밌어? 많이 재밌어? 우와! 여러분, 선크림 발랐어요. 여기는 아주 좋아요. 근데 하나 대신에 애들 노는 거 별로 없어요. 이거 뭐야. 근데 어른들 거는 6만 숨이고 애들은 공짜예요, 공짜. 거기서 잘 놀고 있네. 혜민아, 왜? 왜? 어? 여기 들어갈 거야? 여기 들어갈까? 어.
<laughs> 혜민이 안 돼. 혜민이 들어가고 싶어? 기다려. 그 맙도나 이모가 사온대. 이거는 맙도나, 이거는 시리나, 이거는 람세스. 오! 발 아파? 발 안 아파? 혜민아! 좋아? 많이 좋아? 너희들은 왜 수영 안 하지? 다 여기 사진 찍고 난리 나네. 왜 너희들은 수영 안 해? 얘도 왔네. <laughs> 근데 여러분, 제가 수영 못해요. <laughs> 아, 차가워. 여기 안녕, 안녕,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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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 괜찮아? 여기, 여기.
Снимать.
있다고요? 알았어, 나가고.
혜민이 추워? 혜민아, 추워요? 추워. 얘들은 신나고 놀고 있고 애 엄마는 애만 보고. <laughs> 역시 애들은 없을 때 시간 노는 거 답이다. <laughs>
아, 조심해. 가자. 나랑 같이. 가자.
이렇게 시켜보려고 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여기는 여러분 맥주도 팝니다. 맥주, 보드카 다 팔아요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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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가 난 여기에 바다를 물고 간다고 했어요.
아, 아니야.
했어요.
아니야. 빨간색 이렇게 하면 사람 알아서 온대. 뭐 마실 거야? 콜라 마실 거야?
그렇지.
Здрасте. 너들?
Да.
난 애들은 진짜 잘 놀아준다. 왜? 너도 지켜줘?
아니야.
찍어달라고 하는 거야? 알았어, 지켜줄게. <laughs>
아니, 너. 와,
엄마, 나한테도 갖다 줘요.
알았어. 여러분, 오늘 애 엄마가 진짜 신났어요. <laughs> 수영장 할 줄 몰라도 이거 있으니까 할 수 있어. 그치? 우리
근데 내가 할 수 있어. 뭘 먹어요? 보여줘. 혜민아. 뭘 먹고 있어요? 보여주세요. 와. 혜선이 엄마?
왜?
재밌어요? 배가 안 고파요?
배고픈데 지금 시켰잖아.
아침 먹었어요?
그럼 먹지? 원래 애 엄마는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저녁까지.
아, 그래요?
우리는 밥 시켰어요. 근데 밥 열어야지.
와. 와. 잠깐. Да, ключи в этой штучке.
이거 집에서 만들고 왔어. 가지볶음이에요. 가지볶음 진짜 맛있어요. 다들 밥 먹고 있네요. 수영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. 야, 이거 뭐야. 밥은 다 먹었어요.
내가 아직도 먹고 있는데. <laughs>
시리나가 포도 사왔어요. 추워, 어우, 추워. 추워. 혜민이가 추워. <laughs> 재밌어? 집에 가까이지, 혜선아? 오. <laughs> 됐어? 끝이야? 저는 이제 <laughs> 다 놀고 다 힘들고 이제 혜민이도 재웠어요. <laughs>
엄마, 나한테도 물통 사줘요.
응, 알았어. 혜선이도 물총 사줄게. 우리는 맙드나를 오징어로 만들어버렸어. <laughs> 신이 난 오징어로 만들어버렸어. 이 여자 오는 바람에. 어? 거기 하얀 수영복 있는 여자가 있는데 운동했나 봐요, 여러분.
타투도 있어요.
여기 있어. <laughs> 맞아. 나도 지켜야지. <laughs>
Еще нашел. Карту нашел.
Вот так, да.
여기 이것도 있어요. 우와, 무섭다.
엄마, 나 이모들 어디 갔어요?
샤워하러 갔어.
네?
이제 샤워하러 갔다고.
오빠! 엄마! 엄마! 많이 놀고 싶어.
아?
많이 놀고 싶어.
또 놀고 싶어? 진짜 많이 놀았는데 5시간에 놀았는데? 물에 와, 이거 손 봐. 오. 맞아, 보도야. 날씨가 뜨거워졌어요, 갑자기. 우리 집에 가는 중 너무 무거워져.
엄마, 나 이거 달 거야, 나도. 엄마, 나 이거 달 거야, 이거.
응, 나중에 사줄게, 알았지?
한 번만.
이거 사고 싶어? 알았어, 나중에 사자. 이놈인다, 아저씨가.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.
До свидания.
<laughs> ага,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.
Приходите еще.
혜민아, 가자, 이제 손.
그럼 до свидания.
다음에 또 봐요.
바이바이.